자, 십삼 번 봅시다. 얘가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겠대. 오직 하나의 극값. 그지?
네.
근데 얘는 최고차항계수가 지금 음수인 상태야. 음수인 상태. 그러면 얘네들 중에 누구란 얘기니? 극값을 하나만 갖다는 얘기는 이런 얘기잖아. 요쪽 얘기.
네.
그러니 우리 어떻게? 여기서 얘기한 거면 얘 얘기라고, 얘 얘기.
네.
그지? 그러면 에프 프라임 엑스가 요놈 상태가 아니어야 되니까 얘가 서로 사-, 다른 세실근을 가지면 안 돼. 알겠냐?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애 풀 때 어떻게 할까? 먼저 얘가 에프 프라임 엑스 요놈이 x제곱 플러스 그리고 x니 요 인수분해 한 다음에 써보자. 자, 뭐 아까 마이너스 x로 묶어버릴까? 마이너스 이엑스로 묶자. 그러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a 빼기 일 정리해버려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자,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가지면 안 돼. 요 상황은. 그치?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얘를 여사건을 생각해서 여집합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다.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 경우를 구하자고. 알겠죠? 구한 결과를 여집합하면 뭐야? 그럼 서로 다른 세실근을 안 갖겠다는 얘기니까. 알겠니? 그럼 우리 푸는 거는 그냥 앞에 요거랑 앞에 거랑 똑같이 가면 되겠네. 그죠? 먼저 첫 번째 누구야? 첫 번째 여기 영이 근 있어. 이거 영 근으로 가지면 안 돼. 빵빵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얘는 영이 되시면 안 돼. 그러니 여기서 우리 어떻게 해? a는 일이 되시면 안 돼요. 이제 두 번째 <clears throat> 두 번째 요 뒤에 있는 판별식 얘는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마팔 곱하면 되냐? 그러면 얘는 팔 에이 플러스 일인데 이거 영보다 커야 돼. 따라서 우리 이 번에서 얘기하는 거는 a가 마이너스 팔분의 일보다는 커야 돼. 야, 그러면 일 번도 만족하고 이 번도 만족하면 얘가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갖는 경우야. 그럼 이거 어떻게 쓸까? 따라서 우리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갖는 경우는 일 이렇게 되고 a가 일보다 큰 상태 이렇게. 이게 서로 다른 세식을 갖는 경우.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얘가 아니야. 그죠? 이놈의 여집합의 상황이야. 반대적인 상황. 그죠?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여집합 하세요. 여집합. 그럼 어떻게 되니? 얘 아래 여집합 하시면은 따라서 우리는 뭐니? 반대. A가 A가 팔 분, 마이너스 팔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A가 일이면 되겠네 이렇게. 알겠냐? 헷갈리면 이거 수직선에다 그림 그려서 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 똥색 요거 그, 그림 그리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 여기 일 해서 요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가 아니어야 되니까 요쪽 부분이야, 요쪽 부분. 여기 채워, 채워져서 요 아래랑 여기랑. 그래서 이렇게 헷갈리면 이렇게 가셔야 된다. 자, 그래서 우리 사차함수가 극값을 한 개 갖네, 극대를 갖네, 마네 이런 얘기. 어쨌든 간에 우리 푸는 건 누구야? 서로 다른 세식을 갖는 경우 요거 갖고 전부 다 해결할 거다. 그죠?